이천십팔 년 삼월 십삼 일 오후 여덟 시부터 본교 생활관 화재 대피 훈련이 실시되었습니다. 신학기를 맞아 사생들의 안전의식 고취와 화재에 대한 대처 능력을 제고하기 위해 남녀 생활관 전체 사생 및 교직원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화재 대피 안내방송에 따라 각 동별로 사생들이 대피 훈련을 진행했으며, 훈련은 경종과 비상방송 송출로 시작되어 각 집결지에 모였습니다. 소방대가 화재 진압을 진행하면서 옥내 소화전 이용 방법 및 초동 진압, 화재 신고 요령에 대해 교시하였습니다. 이후 인명구조 방법에 대한 심폐소생술 요령에 대해 진행하였고, 소화, 대피, 구조, 완료 보고를 한 뒤 행정지원처장 및 생활관장의 훈련 강평으로 소방대피 훈련은 마무리하였습니다. 이번 훈련을 통해 모든 사생분들이 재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길 바라면서 이상 DBS NEWS 도희주입니다.